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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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음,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 저녁에는 그 오르다 첫 발견에 대한 소개 라방을 했었고, 오늘은 그 월드 패밀리 잉글리시 가이드 라방입니다. 어, 오늘은 이십팔 차지요. 이십팔 차 가이드 라방이에요. 유튜브에 올릴 때 유튜브 그 화면 아래에 설명 부분을 클릭하시면 어, 뭐 이렇게 미션이 이렇게 쭉 나, 미션을 적어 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그 매번 가이드 라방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될 부분은 main book과 그리고 Talk Along 카드 가이드북과 그리고 Fun with Word 책하고요. 그리고 어, Fun with Game 책 요렇게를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그 저기 뭐지? 그거 Straight Play 십 번이에요. Straight Play 십 번이고 어, main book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내 아이가 저번 시간에 제가 가이드라방 때 말씀드렸던 게 있었어요. 어떤 거였냐면 아이한테 그 reading 책을 읽어줄 때 어떤 reading 책을 골라야 될지 잘 모르지만 월드 패밀리 잉글리시를 가지고 있는 아이라면 어, 월팸의 그 main book을 최대한 활용하라 라는 말씀을 전 자주 드리는데, 책을 읽어줄 때 내 아이가 다 보지 않고 그냥 비껴나가요 라는 얘기를 많이들 하시거든요. 근데 읽어주실 때 한 권을 다 읽어주면 더없이 좋겠지만 그게 아닐 경우에는 그 책의 포인트 파트를 엄마가 두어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다가 아니라 그 책의 포인트 파트를 아이한테 어, 두 장이든 세 장이든 읽어주게 되는 거고, 읽어주고 디브이디를 보여주고 또 이 책을 보여주면 아이들이 조금 그 반응이 살짝 달라요. 왜냐면 화면에 보였던 것들이 그대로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읽어줄 때에는 그 문장 중에서 엄마가 포인트 주고 싶은 부분을 약간 강조해서 읽어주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전치사 부분을 강조를 하시던지 아니면 동사 부분을 강조를 하시던지 아니면 그 뒤에 있는 명사나 형용사나 이런 부분들을 강조를 하시던지 엄마가 어떤 부분이든지 그 문장에서 강조해서 읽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번 가이드라방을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자, 이번 book 어, 십, 십 번 한번 볼까요?
월팸 main book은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로 되어 있죠. 내 아이가 나이가 어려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 아이가 세 살이야. 아니 뭐 이십 몇 개월이야. 삼십 몇 개월이야. 어려요. 근데 main book에 나오는 내용들이 어렵습니다. 이 책을 아이한테 노출시켜도 될까요? 이 디브이디를 노출시켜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월팸 카페나 아니면 저한테 direct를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냥 역으로 생각을 하셔서 아이한테 한국말을 해줄 때 내가 이 아이가 이십사 개월이니까 이십사 개월에 해당하는 단어만 이야기해줘야지 라는 엄마는 없어요. 아이한테 하루 종일 이런 말을 하잖아요. 오늘은 어, 뭐 어제는 뭐 했었지? 우리 몸 본 적이 있었지? 오늘은 뭐 할 거야? 지금 어디를 가고 있어? 이건 맛있어? 예전에 먹어본 적 있지? 이런 여러 가지 문법이 들어가 있는 문장을 말합니다. 그런 것들을 영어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접하지 못했던 문장이 나오거나 학교를 다닐 때 외우기 어려웠던 문법으로 만들었던 문장이 많아요. 그것들이 실상은 어린 아이들한테도 평소에 해주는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렵다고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다양한 표현들, 다양한 것들을 아이한테 어, input을 시켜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아이가 어리니까 일, 일, 이, 삼, 사, 뭐 red, yellow, 뭐 horse, apple 이런 것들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영어는요, 문법의 테스트를 보는 게 아니라면, 그리고 뭐 슬랭, 뭐 나쁜 단어나 그런 것들이 아니라면 레벨이라는 게 사실은 없습니다. 아이들한테도 어, 다양한 표현과 그 충분한 이런 어휘 같은 거 input 시켜주면 더없이 좋지요. 그렇기 때문에 월드 패밀리 잉글리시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레벨을 나누지 않은 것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아이가 어리더라도 충분히 노출 가능합니다. 자, Book ten 볼게요. Book ten을 보시면 동물들이 나와요. 그죠? 자, 맨 첫 장을 보시면 Every morning the sun comes up and a new day begins. 자, 우리가 그 본책 main book 사를 보면요. Look up. The sun is shining. 이렇게 시작을 하는 페이지가 있어요. 자, 그 페이지는 아침을 하늘을 봐봐. 햇빛이 반짝거려. 이런 표현이 있죠. 근데 여기 십 번에 보게 되면 Every morning, 매일 아침에 the sun comes up. 해는 떠요. And a new day begins. 그리고 새로운 날이 시작이 돼요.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이런 표현들 우리가 한국말로 할 때 너무너무 쉽고 자주 해주는 말이지만 이런 거 영어로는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 그래서 하루의 시작이에요. 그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볼까요? 닭이 나오는데요. As soon as 이런 표현이 나와요. 어, 우리 아이가 삼십 개월인데 이 표현 괜찮을까요? 자, 이 표현 괜찮습니다. 당연히 아이한테 표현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른 교재가 아니라 월팸을 선택한 이유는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풍부한 언어를 해주, 표현을 해주기 위함입니다. 아시겠죠? 다분히 비싸고 좋은 것 같아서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런 거 he stretches his legs, shakes his feathers 이런 것들 아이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서 하면 shakes his feathers, stretch 다리 뻗으면서 stretches his legs 이렇게 쭉 어, 해주시면 되고요. 뭐 사 페이지서부터 wake up, wake up, it's a beautiful day. 자, 이런 것들 아이들한테 아침에 사용할 수 있어요. 태연이면 태연, wake up, wake up, it's a beautiful day. 얼마나 단어가 긍정적이고 예뻐요. 그죠? 아침이야 이거보다 beautiful day라고 아이한테 시작을 해주면 아, 오늘도 예쁜 하루가 시작이 됐구나. 긍정적이고 예쁜 표현을 아이한테 넣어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it's a beautiful day, it's a beautiful day 이런 식으로 어, 해주시면 됩니다. 팔 페이지에 보면은요. The country wakes up very early. The city wakes up a little later. 이라고 Listen, now the city is waking up 해서 오른쪽 구 페이지는 조금 더 밝아진 거를 이제 아이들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십 페이지를 보게 되면은요, 아이들이 일어나는 것들이 있어요. It's very hard to sleep with no, uh, so much noise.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쭉 아이들한테 읽어주시면 이 페이지를 한번 쭉 한번 읽어보는 거 말고도 넘겨봐 보시겠어요? 십육 페이지 보시면 Donald is finally waking up. 같이 읽으시던지 같이 눈으로 가셔야 돼요. 같이 읽으면 더 좋고. First, he opens one eye. Then he opens the other eye. 자, 이렇게 아이한테 First, he opens one eye. Then he opens the other eye. 이렇게 아이한테 해주면 좋겠죠. Goofy is finally getting out of bed. 자, 이런 거 finally getting out of bed. 이런 것들 자주자주 표현을 해주면요. 가르쳐주지 않아도 애가 알아요. 예, 그런 것들. First, he puts one foot on the floor. 그 다음 뭐예요? Then he puts the other foot on the floor. 해서 자꾸 one eye, the other. 그 다음 one foot, the other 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 상당히 좋은 표현. 십칠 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씻는 것들이 나와요. 이번에는 뭐예요? Other side of his face. 이렇게 First he wash, washes one side of his face. Then he washes the other side of his face. 자, right, left가 아니라 other side, one side 이런 식으로 아이한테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우리가 몇 페이지 보지 않았지만 정말 정말 다양한 표현들이 나와 있는데 이 표현들은 여러분들에게는 생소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정말 자주 사용되는 표현들이니까 어, 이런 것들 아이한테 읽어주면 좋겠죠. 그래서 요만큼만 읽어주셔도 아이가 어려요. 요만큼만 읽어주셨다 하더라도 십 권은 성공입니다. 시작이라고 봤을 때 월팸은 오랫동안 가야 되는, 몇 년 동안 가야 되는 교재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뭐 아이가 좀 더 커요. 그래서 유치원을 가는 아이고 이제 뭐 오 세 아이이고 막 이래요. 그러면 이십 페이지 정도도 한번 도전해 볼 수가 있겠지요. 왜냐면 Huey, Dewey 이십 페이지 보세요. Huey, Dewey and Louie are almost out the door when they, Daisy see Louie's lunchbox on the table. 자, on the table 좀 더 길어지지만 천천히 아이한테 읽어주면 아이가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읽어주게 되면 hurry up or you will be late. 자, or이라는 건 명령어를 할 때 문법으로 하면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뜻이잖아요. 우리가 or를 또는 이라는 뜻으로 많이 아시지만 어, 조금만 영어를 공부하셨다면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이에요. 서둘러, 그렇지 않으면 늦을 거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or이라는 표현도 hurry up or you will be late. 너무너무 좋은 표현이죠. 자, 이십일 페이지도 어, 여기 보시면 뭐 because they are very late, there, uh, there is a bell, they get there just in time. 자, 그 다음 학교가 나와요. 이십이 페이지에 보면. 그래서 학교 생활하는 거 이런 것도 쭉 아이한테 읽어주시고 시계 보고 그 다음 자, 내 아이가 오 세다 이러면 이십육 페이지 정도 아이한테 암기해놨다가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What do you want to be when you grow up? 자, 요거 What do you want to be when you grow up? 이거 엄마 외워두세요. What do you want to be when you grow up? 자, 이십칠 페이지에 보면은요. When I grow up, I want to be a cowboy 라고 나와요. 자, 아이가 영어를 어느 정도 한다가 아니더라도 어, 월팸을 어, 조금 했다라 그래서 아니면 내 아이가 말을 조금 한다, 한국말 그럴 경우에는 요거 있잖아요. 아마 디브이디를 보시게 되면 이게 노래로도 나오겠지만 When I grow up, I want to be a cowboy 하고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십 번 맞을까요? 그럴 것 같아요. 자, 그 노래를 몇 번 아이들이 들으면요, 이 문장을 외워버려요. 그래서 내 아이가 이게 두 번째다라고 두 번째 돌리는 거다 뭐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엔 엄마가 물어보세요. What do you want to be when you grow up? 하고 하면 아, 엄마 영어 쓰지 마 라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아이가 하지 말란다고 안 합니까? 무시하세요. <laughs> 그죠? 무시하고 아, 그래도 계속 엄마 쓰는 거예요. 아이가 영어를 쓸 때 자지러지지 않는 이상 엄마는 영어를 사용합니다. 네. 자, 그러면 아이가 when I grow up, 자, 아이가 못한다 싶을 땐 엄마가 약간 유도하세요. When I 라고 유도하면 아이가 생각나면 그 다음 걸 말해요. Grow up 이렇게. 근데 아이가 거기까지 생각 못하다 그러면 when I grow 하면 아이가 grow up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이게 순서예요. 그래서 I want to be요. 그 다음 애가 못한다 그러면 I want to 하면 be a cowboy 이런 식으로 아이하고 문장을 자꾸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장 when I grow up, I want to be a blah blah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요거 절대 어려운 문장이 아니에요. 내 아이가 엄마 나는 뭐 하고 싶어요. 소방관 하고 싶어요. 이런 이야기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 문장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습 한번 시켜보시기를. 음, 뭐 이 뒤에 있는 것들도 쭉 읽어주시면 좋겠지만 여기에는요, 십 번에는 when이란 단어가 나와요. 사십 페이지 한번 보실까요? 본책 main book 십 번에 사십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 페이지를 보시면은요, 호랑이들이 많이 나오죠. 자, 호랑이들이 나오는데 보세요. 같이 읽어볼까요? 자, when the tiger is hungry, he eats 라고 돼요. 그러면요, when the tiger is angry, he roars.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노래로 되어 있어요. When the tiger is hungry, he eats. 맞나요? <laughs> 자, 자, 그래서 when the tiger is hungry, he eats. When 뭐뭐 할 때란 뜻이니까 when the tiger is angry, he roars. When the tiger is thirsty, he drinks. When the tiger is asleep, he snores. 자, 이런 식으로 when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이한테도 이런 것들 같이 해주면 돼요. When the tiger is happy 하면 만약에 태연이면 when you are happy, 뭐 뭐 you, 어, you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 하면 아이가 smile, 뭐, 뭐 eats, roars, drinks 이거 아이하고 같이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when이라는 그 시작하는 그것들이 book 텐에서 어, 많이 나오니까 요거를 많이 인풋시켜주는 걸 아이한테 포인트로 잡아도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이가 유치원 가기 전 아이다 라고 한다면 십, 십칠 페이지까지만 읽어주셔도 book ten 책 다 읽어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시작하시는 분들은, 분들은 내 아이가 어려요. 어려도 아침에 일어나서 먹고 씻고 눈 감고 뜨고 합니다. 그 표현이 나온 게 book ten 요 십칠 페이지까지예요. 하니까 요거 아이한테 좀 읽어봐 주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았는데 어, 이거 straight play 해도 되나요? 라고 하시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사실은 그냥 진행하셔도 상관없어요. Straight play를 진행을 하시면서 어, 그 뭐죠? 이거 play along, play along을 같이 노출을 시켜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냐면 straight play 십을 DVD 한 번을 노출을 시켜주셨어요. 자, 그러면 play along 일을 같이 노출을 시켜주시던지 이 같이 해주든지 삼 같이 해주니까 하루에 두 개를 하는 거죠. Play along과 straight play 이런 식으로 노출을 해주는 겁니다. 이 play along은요, 이 안에 정말 많은 그 표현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얘는 아주 필수예요. 내가 어, 지금 straight play는 좀 그래 라고 한다면 내 아이가 십몇 개월이에요. 뭐 이십 개월 초반이에요. 이런다면 straight play 과감하게 놓으시고 play along만 주구장창 삼 개월 정도를 돌리세요.
음, 근데 어, sing-along하고 같이 하면 안 될까요? 안 하셔도 되고 play along만 어느 정도 해주시면 되냐면 이제 틀었는데 엄마가 속이 막 메스꺼워. 막 이 play along에 나오는 노래가 딱 나오면 맨 처음에 막 우 World Family 하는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을 딱 들렸는데 엄마가 막 현기증이 나고 속이 메스꺼워. 이 정도가 돼야 많이 틀어줬다고 하는 겁니다. 자, 경험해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월팸 틀어줬는데 야, 하도 영어를 많이 들어가지고 하도 이 월팸 노래 많이 들어서 속이 막 메스꺼워. 막 아, 이제 어지러워. 그만. 막 이 순간이 왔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진짜 많이 충분히 틀어줬다는 거예요. 그 정도 해 주셔야 아, 틀어줬구나 라고 하는 겁니다. 어, 내가 이거 한 세 번 돌렸어요. 택도 없어요. 아시겠지요? 이 play along 세 번 돌렸다는 거는 어, 정말 택도 없는 그런 얘기니까 이것만 주구장창 하시기 바래요. 자, 그 다음 Fun with, 아, Talk Along card를 보겠습니다. Talk Along card 가이드북을 좀 볼게요. 여러분들 Talk Along card 이번엔 삼백구 번부터 삼백십칠 번까지인데요. 이거 어, 저랑 같이 가이드 할 때 같이 읽는 거예요. 엄마가 같이 읽어야 어떤 내용인지 알아요. 자, 삼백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sleep, awake. 자, 읽을 때는 가운데 건너뛰고 음성 뒤라고 되어 있는 분. Asleep, Mickey is asleep. Mickey is awake. 자, 삼백십 번. Snore, Goofy is snoring. 그 다음 snore, Goofy is snoring. 삼백십일 번 dream. 그 다음 dream, Pluto is dreaming. 자, 이렇게 계속 ing, ing, ing 이런 거 나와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아이가 어느 정도 어, 아웃풋이 나오지 않았어. 아이가 말을 할 줄 몰라. 그래도 What are you doing? 이라는 표현을 밥 먹듯이 사용을 하세요. 어, 우리 맨날 그 얘기 하잖아요. 태연이 뭐해? 또 좀 이따가 태연이 뭐해? 애가 뭐 말하는 소리 안 들려. 태연이 뭐해? 또 뭐, 뭐, 뭐 장난감 갖고 있어. 태연이 뭐해? 이런 많이 물어보잖아요. 똑같아요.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자주자주 물어보세요. 자, 그 다음 어, 삼백십이 번 love 나옵니다. Love. 자, love 할 때요. V 발음 해주셔야 돼요. B, F, V 발음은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V. 자, 내가 좀 하기 힘들어요. 느끼하게 하시면 돼요. 느끼해. 나오는 느끼한 여자예요. 그래서 V 하시면 됩니다. F, F 아니고 V. 자, love, Mickey loves Minnie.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어, 삼백십삼 번에 team 나옵니다. 같이 읽어요. Team. This is a baseball team. 자, this is a baseball team. 자, 십사 번, 삼백십사 번 strong, stronger. 자, strong, stronger 뭐예요? 이건 비교잖아요. 음, 어, 요거는 가운데 있는 거 한번 읽어볼까요? Strong, stronger. Goofy is strong, but this man is stronger. 자, strong, stronger는요, 월팸을 많이 노출시켜 주시다 보면 아이들이 어, 생각하지 못하게 요 비교하는 부분을 아웃풋이 툭 나올 때가 되게 많아요. 어, 요런 거 노출 좀 많이 시켜주시면 생각지도 않게 아이가 비교급을 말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어, 삼백십오 번에 hold on, let go가 나와요. Hold on, let go. 자, 그 다음 삼백십육 번 hit, miss가 나오죠. Hit, miss. 이건 따로의 문장이 없어요. 음, 가운데 볼까요? Dewey hits the ball. Dewey misses the ball. 자, 뭘 놓쳤나 보죠. 자, 삼백십칠 번 write. 같이 읽어요. Minnie is writing. 자, 여기에 보시면 가운데 한번 봐보세요. 나레이터가 What is Minnie doing? 나와요. 하면 She is writing 이라고 나옵니다. 또 가운데 문자 뭐라고 나와요? What is Minnie writing with? 하면 a pencil 이라고 나와요. 자, 이것도 Fun with Word에 나오는 부분인데 아이한테 자꾸 What are you doing? 이라고 왜 자꾸 물어보라고 하냐면은요. 요렇게 She is writing 하면 아이도 마찬가지 I am writing 이라는 말을 합니다. 자, 여러분 있잖아요. 어, 우리 아이가 아웃풋을 보이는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Apple one, two, three, four A, B, C, D를 보고 다 알아요. 자, 그게 뭐 어쩌라고요? <laughs> 자, A, B, C, D를 보고 다 아는 거 아무 의미 없는 거 알고 계시죠? A, B, C, D를 해서 아이가 다 알아서 그걸 가지고 책을 읽고 쓴다 그러면 의미가 있겠지만 다분히 A, B, C, D만 아는 것 자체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아이가 엄마가 What are you doing? 이라고 물어봤을 때 Mommy, I'm watching T V 혹은 I'm 뭐 playing 이런 말을 어, 했을 때 그 순간이 진짜 의미 있는 순간인 거예요. 어, I'm playing 이렇게 어, 아이한테 다음번에 어떻게 하는지 또 알려드릴게요. Are you playing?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것도 있는데 이번에는 이번 주 계속 아이한테 What are you doing? 을 한번 계속 한번 물어봐 주세요. 그래서 어, 아이가 나중에 아웃풋이 I'm playing, mommy. I'm reading. 그 다음 더 늘어나면 I'm reading a book. 더 늘어나면 I'm reading a book in my chair. 이런 식으로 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 on my chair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어, 그런 문장 발화를 조금 더 욕심을 가지고 엄마가 집에서 문장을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단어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내 아이가 외국에 가서 어, 원어민하고 문장으로 이야기를 하기를 바라죠. 혹은 이렇게 말하나요? 햄버거 one, red hat two, 뭐 예를 들어서 <laughs> four tickets 이렇게 하길 바라시나요? 아니지요. 자, 문장으로 문장으로 아이한테 자꾸자꾸 이야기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Fun with Word 삼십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Fun with Word의 삼십 페이지를 보시면 자, 아이가 잘하면 기특하고 사랑스러운 마음은 많이 가지시고 칭찬도 많이 해주세요. 그렇지만 엄마가 거기에 만족해서 우쭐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자, 삼십 페이지에 What do you do with it? 이라고 나와서 a hat, wear it, a wand, wave it, a candle, light it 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읽어주는 게 아니라 아이한테 wear a hat 이라고 해주는 거예요. 처음에 예서 뭐 a hat, a wand, a candle, a gift, a sandwich, an ice cream cone, milk. 자, 이렇게 단어씩 읽어줬어요. 그 다음 어떻게 하면요. Wave it. 자, 자, 제가 이제 책을, 어, 이건 방송이기 때문에 책을 제가 페이지를 못 보여드리지만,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일 번은 a hat이죠? 이 번에는 wear it 이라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손가락 이용하세요. 손가락으로 아이한테, 어, wear a hat, 아니면 wear it, 이렇게 해서 모자를 찝는 거예요. Wear it, wave it. 자, 그래서 wand 있는 사 번에 읽으면서 wave it 이게 아니라 wave 하면서 삼 번에 있는 wand를 찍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Wave it, light it. 이렇게 give, give it. 자, 이렇게 뭐 it, it 이런 식으로 어, 하시고 그 다음번에 어떻게 하시면 wear a hat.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가락이 움직이셔야 됩니다. Wear a hat, wave a wand, light a candle. 자, 요거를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it으로 끝나시면 안 되고 it은 기본으로 해주고 거기다 플러스 wear a hat 해주셔야 됩니다. 내 아이가 이십이 개월 이상이야. 그러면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이십이 개월이면은요. 막 진짜 막 스폰지처럼 주변에서 하는 새소리, 티비에서 나오는 욕, 뭐 방구 소리, 자연 소리가 모두 다 귀에 들어가서 막, 막 콕콕콕콕 찌를 때예요. 거기 중에서도 자기한테 필요하고 자극을 주는 단어들을 더 콕콕콕콕 자주 들은 단어를 더 콕콕콕콕 해서 나중에 어, 아웃풋이 나올 때 그거를 후루루룩 사용할 수 있도록 자꾸자꾸 담아두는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wear it 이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wear a hat, wave a wand, light a candle 이렇게 다시 한번 꼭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아이가 은연중에 동사 다음, 동사 다음, 동사 다음 이렇게 됩니다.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엄마 뭐 모자 쓰세요 라고 얘기하지만 여기서는 동사 다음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요 과정을 꼭 해주시라고 이번 주 삼십 페이지, 삼십일 페이지만 어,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뭐 Fun and Games 책 보시면은요. 십사, 십오 페이지가 있어요.
자, 십사, 십오 페이지는요, 요거, 어, 이렇게 이제 펜으로 한번 찍어 보시는데, in the house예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아이하고 찍어보는 것까지만 한번 해보세요. 하지만 다음번에 이거 Fun with Games, Fun and Games를 한번 더 진행을 할 건데, 그때에는요, 어, 어떻게 아이한테 질문을 한번 더 해서 아이가 터치를 하는지 그거까지 제가 할게요. 그래서 엄마가 물어보는 거죠. 그 영상 제가 태연이랑 했던 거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who is running? 뭐, 뭐 who is snoring? 뭐 who is taking a shower? 이걸 엄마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그거에 맞춰서 어, 이거를 찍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아이하고 같이 이렇게 터치해 보는 걸로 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유튜브에 보시면 아까 처음에도 설명했지만 설명하는 부분 쪽 거기를 클릭하시면 미션이 올라가요. 그리고 다시 한번 아이한테 단어가 뿐만이 아니라 반드시 문장으로 아이한테 사용해 주는 거를 자주 하셔야 되고, 자, 이번 주에는요, 특별한 건 아니더라도 엄마가 문장 사용하는 걸 보여줘야 되니까 아까 했죠. Main book 어, 십 첫 페이지에 나왔던 그거를 아이한테 아침마다 해봐 주시는 거 우리 한번 미션으로 해볼까요? 자, 아이가 이제, 이제 태어났어요. 삼 개월이에요. 이 개월이에요. 뭐 신생아 아니면 내 아이가 사십 개월, 사십오 개월 큰 아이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어, 아이한테 어, 첫 페이지가 아니고 여기 나오는 거죠. 사 페이지에 Wake up, wake up, 태연. Wake up. 아이라 하면서 It's a beautiful day. 자, 이 말을 아침마다 하는 거니까 어떻게 할까요? 오늘 아침은 지나갔고 어, 화수, 목, 금, 토, 일 해서 육 일 동안 아이한테 하는 겁니다. 여섯 번만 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아침마다 wake up. 자, 아이 이름을 지금 한번 해보실까요? 자, 입으로 하세요. 자, 입 떼세요. 다물지 마세요. <laughs> 자, 입 떼시고 wake up. Wake up. It's a beautiful day. 자, 요거를 꼭 아침마다 아이한테 하는 겁니다. Wake up, wake up. It's a beautiful day. 자, 이거를 어, 꼭 아이를 꼭 안아주면서 하세요. 아이하고 하는 스킨십 중요한 거 아시죠? 어, 꼭 안으면서 It's a beautiful day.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아이한테 What are you doing? 에 대해서 물어보세요. 내 아이가 어려요. 내 아이가 커요. 상관없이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은영이다님, 아이가 먼저 일어나요. 맞아요. 우리 집도 태연이가 <laughs> 먼저 일어나니까.
근데 어, 그렇다 하더라도 아이를 처음 아이가 나한테 왔어. 그러면 It's a beautiful day 라고 하시면 돼요. 거기 플러스 I love you 하면 되겠죠. 그래서 It's a beautiful day, I love you. 영어로도 예쁜 단어, 따뜻한 단어를 아이한테 첫 단어로 항상 들려주는 거, 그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루를 시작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어, 여러분들 그 매주 월요일 오전에 가이드라방을 할 거고요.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시간 되시면 어, 뭐 라디오처럼 이렇게 틀어놓고 설거지를 하시던지 귀에 꽂아놓고 청소기질을 하시던지 차를 마시면서 하늘을 보면서 들으시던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오래도록 가는 월팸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너무 욕심 부리지 않는 월팸이 되기 바랍니다. 왜냐면 욕심 부리면 지치니까. 자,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자, 카톡이 오네요. <laughs> 자, 그러면 끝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